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 이제 동명사 들어갔죠? 동명사는 gerund라고 하는 것은, 하는 것인데요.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여서 이걸 어때요? 명사로 쓰는 겁니다. 명사로. 그런데요, 우리 동사를 변형시켜서 명사로 만드는 뭐, 부정사도 있었죠. 부정사, to 부정사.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죠. 그러니까 동사 원형은 공통인데 앞에 to를 붙이기도 하고 ing를 붙여서 명사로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부정사는 어때요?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세 가지가 있었죠. 그런데 동명사는요, 이 바로 명사적만 쓰는 겁니다. 명사적만. 그래서 자, 어때요? 이, 이 명사로 쓴다는 점에서 같기 때문에 동명사나 to부정사의 명사구나 기능이 같아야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비교를 해본 게 있습니다. 자, 우리 그 지금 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기능이 어때요? 명사가 하는 기능은 뭔가요? 일 번 공식에서 명주, 보목, 접목이죠. 예, 그래서 주어나 보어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뒤에 보시면 아시지만 목적어는요, 어떤 동사는 부정사만 목적어 취하고 어떤 동사는 또 동명사만 취합니다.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전치사의 목적어는 어떤가요? 두 개의 전치사만, 이 두 개 but이나 except라는 전치사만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그런데요, 동명사는요, 아무 제한이 없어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이를 아시고 이 다음에 문장 전환이나 다른 데서 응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동명사 형식이요. 어, 물론 동사 원형에 ing가 붙는데 결국 어때요? 수동일 때 be 플러스 ing에다가 여기다 ing를 붙인 겁니다. 원형에다가 ing 붙인 거죠. 완료형에다가 ing 붙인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예, 이와 같이 그 형식은 어, 결국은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이는 그런 형태, 형태라는 거. 자, 기능은 어때요? 기능이 우리 이게 명사로 쓰인다면 공식 일 번이 뭐예요? 공식 일 번이 명, 주, 보, 목, 접목으로 쓰이죠. 바로 동명사가 명사로 쓰인다면 그것도 역시 부정사에서처럼 명사가 하는 기능인 주보목 접목으로 쓰여야 할 것이다. 예. 그래서 우선 주어가 되는 걸 보죠. 자, consuming food is in public is illegal. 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자, consume이라는 동사에 ing 붙었습니다. 자, 진행형인가요? 진행형. 진행형은 먼저 알다시피 우리 진행형이라고 하는 것은, 진행형은 비동사가 앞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동사 원형에 ing가 붙은 것이죠. 지금 이것만 나와 있지 앞에 비동사가 없지요. 즉 진행형이라는 것은 비동사가 앞에 있어야 한다. 비동사가 없습니다. 진행형이 아닙니다. 그럼 명령문인가요? 이 문제는 주어가 보이지 않습니다. 예, 주어는 어때요? 주어가 생략된 명령문이 있었죠. 명령문 가능한가요? 명령문이라는 것은요, 특징이 뭐라고요? 동사 원형을 쓰기로 했지요. 진행 명령 이런 거 없습니다. 과거 명령 이런 거 없습니다. 동사를 원형으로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진행형도 아니고 그다음 명령문도 아닙니다. 이게 뭔가요? 바로 동사 원형에 ing를 붙여서 명사로 쓰는 이게 바로 동명사입니다. 이게 바로 동명사입니다. 예, 동명사 구지요. 왜요? 두 마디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여기서 어떤 거예요? 어때요? 예. 본래의 품사의 기능을 잃어버리고 전혀 새로운 품사가 되는 것, 그것이 구 아닙니까? 우리가 지금 배운 게 뭐인가요? 영어의 오구삼절이죠. 다섯 개의 구가 있는데 전명구 배웠고요. to부정사 배웠고요. 이번엔 동명사 구입니다. 물론 동명사가 단어 하나만 있는 경우도 있지요. 일반적으로 보통 두 개 이상이기 때문에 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일단 동명사구 하나면 부정사에서 그렇게 그랬던 것처럼 그 구의 한계를 찾아봐야 합니다. 한계는 어디까지 그랬죠? 모든 구나 절의 한계는 두 번째 동사가 나오기 직전까지다. 왜요? 동사가 하나면 충분하니까. 첫 번째 동사죠. 두 번째는 어때요? is죠. 여기까지가 동명사 구다. 자, 그런데 어때요? 그 다음에 비동사가 오더니 비동사는 아시다시피 일형식 아니면 이형식이죠. 뒤에 형용사가 있죠. 형용사가 혼자 있습니까? 뒤에 명사가 있습니까? 혼자 있지요. 불법인. 그래서 어때요? 이게 보어가 될 테고 이게 동사가 되면은 그 앞에 뭐가 있어야겠어? 예, 바로 명사가 있어야겠죠. 그 자리에 어때요? 동명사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동명사는 음, 동명사는 동사 원형에 ing 붙여서 명사로 쓰인 것인데 여기서는 주어로 쓰인 것이죠. 주어로 쓰인 것이죠. 해석은요, 우리 옛날에 배운, 배운 해석 그 원칙이 그대로 적용됩니다. 자, 뭐라고요? 전체는 주어가 일 번, 동사가 마지막, 보어가 나온 순서대로죠. 그런데 주어를 하려고 보니까 이게 또 몇 형식이에요? 주어가 있다고 봤을 때 삼 형식이 되는 거죠. 주어, 동사, 목적어, 전명구 아닙니까? 구 끝에 있는 전명구 팔, 구십 퍼센트가 앞중 각가동. 해석이 뭐겠어요? 해석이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삼 번. 그리고 동명사도 명사로 끝나기 때문에 겉기를 붙이는 것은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과 같습니다. 여기도 어때요? 겉기를 붙여야 한다. 왜? 명사로 끝났, 명사로 기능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래서 그때 어때요? 예, 동사를 꾸미는 구가 목적하고, 목적하고 길이를 비교해서 길이가 긴 걸 먼저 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게 일 번이겠죠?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그렇죠? 그다음에 삼 번이 되겠죠? 그러니까, 예, 공중 앞에서 in public, 공공장소에서 음식을 소비한다는 것, 음식을 먹는 것은 불법입니다. 불법이다. 공공장소에서 음식을 먹는 것은 불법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자, 그런데요. 우리가 지금, 지금 주어로 지금 이게 동명사 구문이 왔는데 너무 길잖아요. 우리 부정사에서 어떻게 했어요? 주어가 너무 길 때 가주어를 썼었지요. 가주어는 it만 쓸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it을 쓸 수 있습니다. 그때 어때요? 전체를 it으로 내세워서, 예. It is illegal 하고 어때요? 진주어를 뒤로 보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이거죠. It is illegal. Consuming 이하가 진주어고 그게 바로 가주어가 되는 거죠. 해석 순서는 똑같다고 그랬죠. 공공장소에서 음식을 먹는 것은, 소비하는 것은 불법이다. 이런 얘기죠. 자, 자, 우리가 지금 이제 겨우 오구 삼절 가운데 전명구하고 저기 저 부정사하고 동명사 들어갔는데, 앞으로 우리가요, 이제 구와 절을 배우면요, 영어에는요, 오, 구, 다섯 개의 구와 삼 절이 있는데요. 이 두 개를 마치 또 떡주무르듯이, 떡주무르듯이 우리가 어때요? 마음대로, 예, 바꿔쓸 수 있는 겁니다. 그보다 문장 전환이라고 그러죠. 문장 전환. 그래서 그 문장 전환은 어때요? 그 원칙이 있습니다. 아무렇게나 문장 전환하는 게 아닙니다. 최소한도 품사적 기능이 같아야 합니다. 자, 우리가 성전환 할 수 있죠. 어, 그러나 원숭이 데려다 사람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건 불가능하죠. 즉, 다시 말하면 사람일 때 그걸 남자로 여자로 바꿀 수 있는 것이지, 전혀 품질이 같은 거, 품사적 기능이 다른 것을 가지고는 못 바꾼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어때요? 동명사는 어때요? 그 기능이 명사적이어서 to부정사하고 같은 거 아닙니까? 그런 것 같아요. 명사적인 기능이 같다는 의미에서는 기능이 같기 때문에 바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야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clears throat> 부정사를 써서 to부정사로 바꾸면 어때요? 우리 알다시피 이 동사 원형에다가 to를 붙이면 부정사였고 ing를 붙이면 동명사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어때요? 동명사를 부정사로 바꾸려면 ing를 빼버리고 to만 붙이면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어때요? 이 consuming을 바로 뒤에 ing를 빼버리고 to를 붙이면 되겠지요? 그래서 to consume food in public is illegal. 가주어를 쓰면 어때요? it를 세워서 진주어를 이리 보낸 것이죠. 이와 같이 가주어 진주어를 쓸 수 있고 동명사구를 부정사구로 바꿀 수 있는 것은 품사적 기능이 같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영어의 문장 전환의 대원칙이 뭐라고요? 품사적 기능이 같을 때 문장 전환이 가능하다.
자, voting is compulsory in Australia. 자, 여기 어때요? vote란 투표자라는 뜻에다가 ing 붙여서 동명사가 돼서 주어가 된 겁니다. 이게 일 번이고요. 동사 예, 이 번이고요. 이게 어때요? 저기 저 강제적인 이런 뜻이죠. 이제 삼 번 보어가 된 것이죠. 그래서 해석하면 어때요? 투표는 호주에서는 강제적이다. 의무적이다. 예. 그러면 voting이 저기서 동명사로서 주어가 된 것이죠. 예. 자, 그 다음 문장은 약간 길지요. 자, completing, complete 완성하다는 뜻의 ing부터 동명사가 됐습니다. 한 개 어디까지라고, 어디까지라고요? 두 번째 동사 앞, 첫 번째, 어때요? 두 번째 앞, 여기까지겠죠? 예. 그래서 is가 비동사는 무조건 일, 이 형식이니까, 그 다음 어때요? 이게 동사가 나온 다음에 fast, secure, and easy는 어때요? 전부가 형용사들이죠? 예. 전부가 보어죠? 예. with는, with는 어때요? 이게 with online은, with online help는 전명구죠. 그 다음에 available은요. 이게 형용사인데 이용 가능한 이런 뜻인데, 특히 뒤에 자세히 한번 정리를 하겠지만 여기서는 available은 형용사는 앞에 있는 말을 꾸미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뒤에서 꾸밉니다. 앞에서. 원래 장비 공식에 의하면 단어 하나니까 앞에서 꾸며, 꾸며지 않겠어요? 뒤에서 꾸미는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전체 해석하면 어때요? 에, 주어가 전부가 일 번. 원래는 자, 정리해보면 해석 순서는 동사가 마지막이니까 주어가 앞에 전체가 일 번이고 그 다음에 이게 삼 번이 될 테고 이 이하가 전부 전부 어, 두 번째가 되겠죠. 예, 그런데 그런데 with 이하 구가 with 이하 구가 문장 끝에 있는 전명구 팔, 구십 퍼센트가 앞중 각가동 동사를 꾸미겠죠. 예. 그런데 그 보어가 하나, 둘, 세 마디인데 뒤에는 어때요? 하나, 둘, 셋, 네 마디죠. 그래서 그래서 이때는 구를 먼저 하는 게 낫다고 그랬죠. 해석하면 어때요? 예. 당신의 이 census form, 인구조사를 하는데 이제 전자로 하는 거죠. 컴퓨터로. 그래서 예, 이 census form을 완성, 완, 예, 완성하는 것은 동사보다 보어나 목적어보다 긴 구가 있으니까 그걸 먼저 하는 겁니다. 예, 이용 가능한 온라인의 도움으로 이용 가능한 온라인 도움으로 빠르고 안전하고 쉽다. 다시 한번 해석하면 당신의 이 센서스 폼을 완성하는 것은 온라인의 도움으로 빠르고 쉽고 아, 안전하고 쉽다. 예, 옛날에 인구조사는 전부 종이로 했었지만 지금은 어때요? 온라인 인터넷이 발달이 돼서 전부 온라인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예, 지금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은 동명사가 동명사가 주어로 쓴 문장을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 동명사라는 것은 동사를 명사로 쓰는 것인데 그것이 주어로, 주어가, 주어가 됐다면 이제 명사가 하는 기능인 두 번째 보어 기능도 보는 겁니다. 예. 자, 여기서 his occupation, 이게 주어죠. 동사가 왔습니다. 그 다음 어때요? Composing music. 그런데 어때요? 이게 지금 be 플러스 ing 진행형 아닙니까? 특히 이 문장 뒤에 밑에 문장 비교를 해보세요. He's composing music. 어때요? be 플러스 ing 진행형 아닙니까? compose는 작곡하다, 작성하다, 예, 뭐 이런 뜻이죠. 자, 그럼 여기서 어때요? 자, 진행형이라면 어때요? 그, 여기 비교 오 번에 비동사가 보어가 된 동명사와 진행형을 어떻게 구별합니까? 형식상 똑같아요. 그런데 그 구별은 의미로 판단해야 합니다. 영어에서 모든 경우에 문법이 우선이고 해석은 최후에 해봐야 합니다. 그러나 해석하고 동시에 판단해야 할 경우가 영어에 몇 가지 경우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석합니까? 해석을 해볼까요? <clears throat> 그의 직업은 음악을 작곡하고 있는 중이다. 말 되나요? 안 되죠. 아래는 어때요? 그는 음악을 작곡하고 있는 중이다. 말 되죠? 그래서 아래는 진행형입니다. 진행형. 위에는 진행형이 안 되죠. 그럼 어떻게 봐야 합니까? 바로 is의 보어가 이 이하가 동명사로서 보어가 됐다고 보는 것이죠. 해석하면 어때요? 그의 직업은 음악을 작곡하는 것. 것이다. 왜 것을 붙입니까? 동명사이기 때문에. 동명사는 명사로 쓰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의 음, 그의 직업은 음악을 작곡하는 것이다. 이와 같이 이게 진행형인지 동명사가 보어가 된 것인지는 때때로 구별이 곤란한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어떻게 한다고요? 해석을 해보고 판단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처음부터 어때요? 해석에 무조건 해석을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문법적으로 따지면 그건 틀리게 마련입니다. 꼭 틀리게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먼저 어떻게 하라고요? 먼저 문법적으로 아는 한 간 데까지 가보고 그 다음에 최후에 최후에 그 다음에 해석을 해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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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